안녕하세요. 절대갑튜브의 명품PD 한PD입니다. 자, 어제부터 노인의 고독사 문제, 자, 그 문제를 제가 한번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노인에 관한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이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주 중요한 얘기예요. 왜냐하면 노인 인구가 많아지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 많은 문제들이 파생하고 있고, 어느 사회학자가 말을 하는데, 어느 교수님이죠. 사회학자가 얘기하는데, 노인 고독사의 문제는 우리 사회, 우리 일반인들에게도 굉장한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서로 간의 연장선상에 있다는 거예요. 연장선상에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게 그 학자가 바라보는 관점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깊게 생각해야 될 문제예요. 노인 고독사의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니까 정부에서도요, 우리가 이제 무슨 도시, 뭐 어떤 뭐 기본 계획이라는 게 있잖아요. 어떤 정책을 만들면 기본 계획. 자, 5년마다 한 번씩 그 노인 고독사에 대한 기본 계획을 짠다는 거예요. 이제 그 고독사 해결에 대한 어떤 그 실태, 해결, 방안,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떤 계획을 짠다라는 거죠. 계획을 세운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책적으로 대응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1인 가구의 증가와 함께 노인 고독사의 문제가 심각하게 벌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쉽게 생각했어요. 요즘 자식이 하나인 사람도 많거든요. 제 나이 때. 뭐 많아야 또 둘이잖아요. 그죠? 많아야 둘이고 하나인 사람도 많아요. 그리고 앞으로 세대는 뭐 거의 다 하나일 거고, 뭐 좀 출산율이 1도 안 되니까. 자, 그러면 자식이 뭐 어떻게 일찍 이제 죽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죠? 뭐 병으로 죽거나 사고로 죽거나. 그러면 그냥 노인 혼자 되는 거야. 그죠? 뭐 최근에 뭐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벌어졌어요. 그죠? 자식이 갑자기 사고로 죽으면 부모님은 혼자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자식이 나는 외국에 나가서 살겠다. 그죠? 외국에 나가서 살겠다? 그러면은 부모님은 또 혼자 살게 되는 거야, 대한민국에. 그럼 그런 부모님도 고독사를 걱정해야 되는 거야. 그죠? 그렇다고 같이 미국 가서 자식이 살자고 그러지도 않고 갈 수도 없고, 그죠? 그렇단 말이에요. 예, 그런 경우가 많다. 자, 그리고 부부가 둘이 살다가요, 혼자가 되면 또 고독사의 위험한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게. 예?
고독사 상황이 되는 거예요. 부부 둘이 살다가 혼자 살면. 자, 그리고 자식은 하나인데, 어제도 얘기했듯이 자식은 서울에서 살아. 나는 저기 뭐 저기 어디야, 전라도 저기 장흥에 살아. 아버지는 혼자, 또는 뭐 부모님 둘이, 어머니 아버지, 그 아버지 돌아가시고 그러면 어머니 혼자 고독사가 되는 거야. 그죠? 이 고독사는 일상화되어 있는 거예요. 그죠? 자, 그리고 요즘 어제도 얘기했듯이 아이들과 한번 얘기해 보세요. 이건 뭐 요즘 아이들과 한번 얘기해 보세요. 부모님의 삶은 부모님이 알아서 하세요. 부모님의 삶은 부모님이 알아서 하세요. 예? 저는 저희 삶을 살겠습니다. 야. 그죠? 그 얘기는 뭐예요? 알아서 살란 얘기잖아요. 알아서 살란 얘기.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고, 지금 문제가 되는 것은 경제적 빈곤, 그 다음에 건강을 잃은 사람의 경제적 빈곤 때문에 그들이 고시원에서 지금 고독사를 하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 문제가 왜 일어나고 있는가? 그리고 무엇이 문제인가? 우리가 그것부터 좀 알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자, 일단은 우리나라의 노인 자살률을 봐야 돼. 우리나라 노인 자살률. 자, 이거 얼마나 중요한 문제예요. 그죠? 우리가 한강의 기적을 만들고 열심히 살았는데 노인 되어가지고 자살하고 있다. 세계 1위다 라고 생각하면 뭔가 문제가 있는 거죠. 그죠? 한강의 기적을 만든 우리 이 일꾼들이 이 OECD 최고 자살률을 기록하고 있다. 이거는 부끄러운 거죠. 그죠? 뭔가 잘못돼도 뭔가 한참 잘못됐다. 그죠? 잘못된 거죠. 여러분들, 뭐 고시원에서 고독사 하시는 분들이, 뭐 그분들이 다 열심히 안 살았겠어요? 그죠? 다 산업의 일꾼으로서, 그죠? 건설 현장에서, 공장에서, 그리고 자영업을 하시면서 다 열심히 사는 거예요. 살았는데 결과는 고시원에서 혼자 살다가 외로움에 지쳐 건강을 잃고 자살하고 있더라. 자, 누군가가 케어를 해주고, 그죠? 누군가가 어떤 사회 시스템이 보호를 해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있다라는 게 문제잖아요. 자, 정부가 왜 심각하게 생각하겠어요? 1인 가구가 폭증하는 상황에서 1인 고독사가 많이 늘어난다는 것은 사회가 어두워지는 거예요. 그죠? 사회가 굉장히 어두워지는 거고, 그 사회가 그들을 케어하지 못한다는 것은 공동체가 깨졌다라는 거야. 그죠? 사회 공동체가 깨졌다라는 것은 그 사회의 생태계가 썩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심각한 거예요, 사실. 그래서 제가 서론에서 얘기했듯이, 어느 사회학자가 얘기했듯이 이것은 우리 사회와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는 거야. 고독사가 늘어날수록 우리 공동체가 깨진다. 우리 공동체가 깨지면은 사회에 계급이 생긴다. 벽이 생긴다. 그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요. 우리가 그 고시원에 사는 사람, 고시원에서 홀로 사는 노인네들을 위해서 우리가 뭐 해준 게 있습니까? 뭐 기초생활수급 뭐 그런 거 해주지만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란 얘기죠. 그죠? 이제는. 그죠? 그 사람들 뭐 월세 내고 밥만 먹을 정도의 돈을 줘서 그들이 생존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죠? 어떤 사회적인 관계망을 끈끈하게 가져야 되는데 그게 전혀 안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들이 인간답게 살 수 있을 만큼 어떤 인간적인 접촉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이루어지는 게 대한민국 사회이고 그게 세계 1위다라는 거죠. 자, 10만 명당 자살률을 비교해 봤더니 10대가 5.8, 20대가 17.86, 30대가 27.5, 점점 올라가죠. 40대가 31.5. 자, 50대, 60대가 제일 높을 것 같은데 50대가 33.4, 60대가 32.9, 자, 70대가 높네요. 70대가 48.9, 80대는 69.8. 점점 나이가 들수록 높아지네. 아무래도 건강에 문제가 생기니까. 자, 50대 이후 늘다가 70대 이후 자살률이 눈에 띄게 높아지는 것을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나이가 먹을수록 더 자살률이 높아지고 있는 거예요. 자, 보건복지부 2019년 자살 예방 백서에 나온 기록에 의하면 우리나라 65세 노인 자살률은 10만 명당 2015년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뭐 한참 올라갔겠죠. 또 58.6이에요. 근데 OECD 회원국이 18.8, 평균이 그렇겠죠? 자, 2위가 슬로베니아 38.7. 자, 2보다도 우리가 20이나 높아요. 그죠? 자, 그 노인 고독사가 만만치 않게 많은 나라가 일본인데, 일본은 11위예요. 22.8. 자, 일본보다도 따블이 높아요. 따따블이에요. 따따블. 자, 19위를 차지하는 게 핀란드 15.1. 자, 이렇게 우리나라 노인 자살률이 높다. 왜 높을까요? 그죠? 왜 높을까? 그걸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자, 왜 높겠어요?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그런 거예요. 경제적인 어려움. 자, 그 자살하시는 분들이 경제적으로 어려우니까, 그죠? 어려우니까 고시원에 가셨을 거 아니에요. 그죠? 경제적으로 어려우니까 가족들과 관계망이 다 깨지는 거야. 냉정한 거죠. 그죠? 우리 참 냉정한 거야.
그걸 뭐라고 욕할 수는 없어요. 그죠? 부모가 자식들을 뭐 부양을 못했다고, 아니 부양이라고 해야 되나요? 부양을 못했다고 하면 자식들이 스스로 독립해서 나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뭐 인심이라는 게 곳간에서 나오는 건데 어떻게 좋은 관계망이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 정상이지만 그게 쉽지가 않다라는 거죠. 그죠? 그죠? 저 같으면 안 그럴 것 같은데, 아무리 못 살아도, 그죠? 부모님은 찾아뵙고, 그죠? 그럴 것 같은데도 그게 그렇지 않은가 봐요. 그죠? 그러니까 부모의 경제력이 떨어지고 그러면서 뭐 여러 가지 또 빚도 생기고 그러면 또 이런 분들이 또 신용불량자가 많으니까 특히 신용불량자가 되면 이제 그때부터는 완전히 단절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서 혼자 살게 되고, 그죠? 그러면서 그때부터 건강에 케어를 못하고, 그죠? 그러면서 기초생활수급자로 이제 되고 자격이 되고 그러면서 그 사람들이 갈 데라는 건 어디밖에 없겠어요. 반지하 아니면 고시원밖에 없죠. 그리고 이분들이 복지를 받으려고 하면 또 도심에 있어야 돼. 서울 도심에 있어야 돼. 그러다 보니까 고시원에 또 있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고시원에서 자살하는 분들이 많이 나오게 되고, 뭐 그렇게 되는 악순환이 아닌가 그렇게 봐요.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이 지난해 발표한 노인 실태 조사를 보니까 65세 노인의 21%가 우울증을 앓고 있다. 6.7%는 자살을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자살을 생각해 본 적이 있는 노인들 가운데 13.2%는 자살을 시도했다. 자, 우울증이 무서운 거죠. 그죠? 자, 이런 분들이 할 게 없어요. 그죠? 아니, 뭐 고시원에 있는데 뭐 할 게 뭐가 있어요. 그죠? 주변에 있는 사람은 다 고시원에 있는 사람들이고, 그 고시원에 있는 사람들끼리 무슨 일을 하겠어요. 그죠? 다 어렵게 사는 사람들끼리 맨날 하는 얘기가 뭐가 있어요. 그렇다고 둘이 만나서 술을 먹고 또 싸울 수도 없는 거, 뭐 술 먹으면 또 싸우고 그러니까 의미가 없는 거고, 항상 이런 분들이 그 마을 공동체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아니면 뭐 경로당이나 마을 공동체 어떤 취미생활 속으로 들어갔어야 되는데, 그건 또 쉽지가 않고, 그죠? 그러다 보니까 혼자 고립되고 혼자 자살을 시도하게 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근본적인 원인은 경제적인 어려움이다라는 거죠. 자, 이런 분들이 뭐 연금이 있겠어요? 뭐 모아둔 재산이 있겠어요? 모아둔 재산을 다 까먹었으니까 또 그렇게 사시는 거겠죠. 그죠? 자, 이렇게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자살률이 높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통계가 나와요. 노인이 자살을 생각하는 이유 27%가 경제적인 어려움, 27% 두 번째로 27.6%가 건강 문제, 그죠? 아, 몸이 너무 아프니까. 여러분 몸이 너무 아프면 죽고 싶은 생각밖에 안 들어요. 그죠? 세 번째로 부부와 자녀 등과의 갈등, 그죠? 18.6% 만만치 않죠? 그죠? 네 번째로 외로움, 그리고 다섯 번째로 사별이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배우자 가족의 건강 문제. 아, 이것도 참 생각해 볼 문제예요. 같이 사는 와이프가 어느 날 아픈 거야. 그죠? 하, 참 사실 그 사랑하는 와이프가 많이 아프면 그 얼마나 그것도 나이가 같이 들었는데 얼마나 살고 싶은 마음이 안 들겠어요. 그죠? 자, 이런 문제들로 굉장히 노인이 되면 어려움이 닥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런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라고 대비를 하셔야 돼. 그죠? 대비하시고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해 놓으셔야 돼. 그죠? 마음의 준비를 하는 것과 안 하는 것은 천지 차이가 있어요. 그러면 나는 저런 어려움이 있으면 나는 어떻게 극복하겠다라고 좀 미리 계획을 세워놓을 필요는 있겠죠. 그죠? 자, 얼마 전에 그 팔에 아령을 묶인 채 한강에서 시신으로 발견된 남성분이 있었죠. 자, 일단 이분의 참 죽음은 너무나 안타까웠죠. 그죠? 안타까운 죽음이었어요. 자, 이분의 한번 사례를 보면 우리 이 고독사의 문제가 그대로 나오는 것 같아요. 이분은 물론 자살을 하셨지만 안타깝게. 자, 이분이 보면 자, 오랫동안 연락이 끊긴 분이에요. 그래서 가족들의 연락이